어, 모닝 차주입니다. 자, 지금 현재는 어, 십사 점 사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게 평균 연비가 어, 시내에서 어, 십이, 십일 그렇게 나오는 연비인데, 지금 음, 라스트 지금 십사 점 삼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서 있으니까 어, 우리 저 기술 대표께서 어, 라파 고스트를 어, 이렇게 또 한번 어, 다뤄서 한번 지금 또 어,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, 과연은 에, 또 어떠한 느낌일까, 또 어, 어떤 변화가 있는지, 또 코너링 에, 그런 걸 한번 또 체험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고객의 입장, 고객의 입장으로 와서 이렇게 달아보고 체험하고, 어, 해보는 과정에서 또 우리 기술 대표가 어, 또 이렇게 한번 어, 곧 출시될 어, 라파 고스트를 어, 또 체험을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고속도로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.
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예, 정말 반신반의하고, 그리고 과연 그럴까 신기하고 희한하다, 그런, 그런, 어, 영상에도 나왔듯이 몸소 제가 체험을 하고 느껴보고, 그리고 이 모닝은, 어, 원래 제가 지금 이렇게, 어, 운전하는 중에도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힘이 엄청 없었어요. 힘이. 그리고 고개를 올라가다가, 고개를 올라가다가, 어, 그냥 차가 그냥 서더라고요. 서. 못 올라가고. 그래서 이렇게 라파를 달고 무동력 회오리를 달고 그렇게 체험을 하고 느끼고, 어, 하다 보니까 엄청 좋아졌어요. 예, 지금 코너링을 돌고 있는데 이 원심력이 없어졌어요. 밖으로 튀어나가는 원심력이. 그냥 속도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알피엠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, 이 또 라파 고스트를 또 이렇게 달고서 또 체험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데, 참 희한한 물건입니다, 이거. 예. 엑셀링도, 예, 엑셀링도 지금 뭐 한 일, 이, 삼, 사, 오 정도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한 일 정도? 이렇게 엑셀이 꽉 찬 느낌.
꽉 찬 느낌이 들고요. 그냥 대고 간다는 그런 표현밖에, 표현밖에 할 수가 없고요. 코너링 역시 핸들 떨림 없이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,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코너링이 된다는 거. 아, 출력이 대단하네요. 출력도 좋지만은, 스타트도 좋지만은, 어, 브레이크 또한 그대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게 어, 경차인데도 흔들림이 없고요. 차이가 엄청나네요. 어.
카메라 있으니까 백 킬로미터만 맞추고, 자, 이제 톨게이트로 빠지겠습니다. 뭐랄까, 브레이크를 평상시 잡는 것보다 더 빨리, 어, 이 라파 고스트를, 어, 달았을 때는 브레이크를 더 미리 더 밟아, 어, 더 밟아줘야 한다는 거. 지금 코너링을 돌고 있는데 속도는 계속 그대로 유지를 시켜줍니다. 그 알피엠도 그냥 그대로고요. 저기 톨게이트 보이는데, 평상시에 제가 운전하던 대로 이렇게 해와 지금 해보니까, 어, 연비가 보통 한 십일, 십이, 또 타이어도 광폭 타이어를 꼈고, 그런데도 이 정도 이렇게 많이, 어, 탄력, 탄력 주행도 늘어났고, 그리고 항속 주행도 늘어나, 늘어났습니다. 엄청 많이 길어졌습니다. 아, 어, 모닝차가 모닝차 같지 않고 전 삼 점 영 타는 그런 기분.
와, 출력이 장난이 아닙니다. 출력. 브레이크 또한 역시 많이 올라와 있고, 자, 고속도로에서도 지금 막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또 시내로 이렇게 들어왔고요. 근데 떨어지지가 않아요. 떨어지지 않아요. 반대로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지질 않아요. 그러니까 연비가 더 좋아졌다는 뜻이죠. 오, 힘이 엄청난데요, 이거. 엄청나게 많이 밀어주는데. 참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, 물건 이거. 대박이에요, 대박. 와, 뭐 과장된 것도 아니고 제가 느끼는 거 바로 체험해본 과정이니까. 뭐.